자, 573 한번 해볼게. 자, f를 미분할 건데 분수죠? 자, 몫의 미분법 해야 돼. 몫의 미분법. 자, 몫의 미분법은 분모를 제곱하시고, 자, 분자 미분. 자, 분자 미분. 분자 미분 탄젠트를 미분을 한 다음에 겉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한번 대입해주고 속미분인 2분의 x를 미분을 한번 해주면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리고 분자 한번 써주시고, 자, 마이너스 하고 분자 한번 놔두고, 자, 곱하기 분모 미분이야. 얘 미분하면 2 exponential 2x. 그러니까 이거 겉함수 한번 미분하면 exponential 2x 제곱인데 속미분하니까 2가 앞으로 나오고 얘는 미분하면 0이니까 이렇게만 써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거기다 뭘 넣으래? 자, 0을 넣으랬죠? 0. 자, 우리가 얘 코사인 분의 1인데 자, 여기다 0을 넣어주면 결국 코사인 0이 되는 거고 얘는 1이기 때문에 제곱해도 1이겠죠. 자, 여기다 0을 넣으면은 exponential의 0제곱은 1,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자, 여기다 0을 넣으면 탄젠트 0은 0이죠. 쭉 없어지네. 자, 그리고 0을 넣어주면 1이고 1 빼기 3은 마이너스 2니까 제곱하면 4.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바로 이 문제의 답이 되겠네.